안녕 친구들. 오늘 내가 진짜 핵꿀팁 레시피 들고 왔어. 이름만 들어도 힙스터 감성 뿜뿜하는 말차 흑임자 바닐라 쉐이크야. 동서양의 조화로운 만남. 마치 운명처럼 고소함, 달콤함, 쌉쌀함 삼박자가 입안에서 황홀한 삼중주를 연주하는 맛이라고. 자, 그럼 초간단 준비물부터 알아볼까? 말차 가루, 흑임자 가루, 바닐라 아이스크림, 우유, 그리고 얼음. 이 다섯 가지만 있으면 너도 나도 금손 셰프 탄생이야. 믹서기 꺼내서 대기시켜. 바닐라 아이스크림은 웬만하면 유지방 함량 높은 고급진 걸로 준비하는 거 잊지 마. 그래야 쉐이크가 훨씬 더 진하고 풍부한 맛을 자랑하거든. 만드는 방법은 세상에서 제일 쉬워. 믹서에 먼저 각얼음 와르르 쏟아넣고 신선한 우유를 콸콸콸 부어줘. 그리고 바닐라 아이스크림을 숟가락으로 푹푹 퍼서 듬뿍 넣어주고 향긋한 말차 가루를 톡톡톡 뿌려줘. 마지막으로 고소함 담당 흑임자 가루를 아낌없이 팍팍 넣어주면 준비 완료. 이제 믹서기 뚜껑 닫고 2인 갈아주면 끝. 참 쉽지? 여기서 중요한 팁 하나. 너무 오랫동안 믹서 돌리면 흑임자 특유의 알갱이가 다 사라져버리니까 흑임자의 식감이 살짝 살아있도록 짧고 굵게 갈아주는 게 포인트야. 톡톡 터지는 흑임자의 고소한 식감이 쉐이크의 풍미를 한층 더 업그레이드 시켜주거든. 달콤한 정도는 이제 여러분의 취향에 맞춰 조절해봐. 달달한 게 좋다 싶으면 연유를 살짝 넣어줘도 좋고, 깔끔한 단맛을 원하면 메이플 시럽이나 아가베 시럽을 살짝 추가해줘도 좋아. 나는 개인적으로 너무 단 쉐이크는 별로 안 좋아해서 그냥 먹는 편인데 뭐든 자기 입맛에 맞게 만드는 게 제일 중요하잖아. 아, 그리고 내가 진짜 강추하는 꿀팁 하나 더 알려줄게. 흑임자 크림 만들어서 쉐이크 위에 듬뿍 얹어 먹으면 진짜 천상의 맛을 경험할 수 있다. 만드는 법도 완전 간단해. 차가운 휘핑크림에 흑임자 가루, 설탕 넣고 핸드믹서로 shake shake 해주면 몽글몽글 부드러운 흑임자 크림 순식간에 완성. 흑임자 크림을 쉐이크 위에 예쁘게 올려주면 비주얼도 끝내주거든. 인스타 감성 사진 마구 찍어 올릴 수 있다고. 자, 오늘 내가 알려준 말차 흑임자 바닐라 쉐이크 레시피 어땠어? 맛있어 보이지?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안 누르면 진짜 후회할지도 몰라. 다음번에는 더 신박하고 맛있는 레시피 들고 돌아올 테니까 기대하라고. 그럼 다들 내 레시피 맛있는 쉐이크 만들어 먹고 언제나 행복하길 바랄게. 안녕.